안녕하세요, 깨치미 친구들. 글 읽기가 술술, 생각이 쑥쑥 자라는 깨쩍깨처 다깨처 읽기 시간이에요. 여러분, 평소에 친구들과 사실대로 말해봐, 네 생각이 뭐야? 와 같이 이야기 나눈 적이 있죠? 평소 생활의 경험을 떠올리면 이번 시간이 더욱 쉬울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사실과 의견 구별하기에 대해 알아보아요. 먼저 사실은 현재에 있는 일이나 실제로 있었던 일을 말해요. 여기에는 보고, 듣고, 한 일 등이 해당하겠죠. 지금 여러분은 다깨처 선생님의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들으며 공부를 하고 있죠. 이게 바로 사실이에요. 다음으로 의견은 대상이나 일에 대한 생각을 말해요. 여기에는 생각이나 느낌이 해당하겠죠. 지금 여러분이 다깨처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며 선생님이 설명을 알아듣기 쉽게 해주셔서 공부가 참 재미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이게 바로 의견이에요. 사실과 의견이 어떻게 다른지 느낌이 왔다고요? 좋아요. 그럼 이제 책에 나온 문장들을 하나씩 살펴보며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 보아요. 먼저 독도에서 슴새나 바다제비를 보았다는 실제로 본 일이므로 사실이에요. 그리고 독도에는 많은 새들이 산다고 한다는 누군가에게 들은 일이니 이것도 사실이겠지요? 그럼 우리는 독도로 가는 배를 탔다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실제로 한 일이니 사실입니다. 여기까지 잘 이해되었나요? 그럼 다음 문장들은 무엇에 해당할까요? 독도를 아끼고 독도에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자신의 생각이므로 의견이에요. 또 독도에 발을 내딛는 순간 가슴이 설레었다는 자신의 느낌이므로 이것 또한 의견이죠.
우와, 열심히 공부한 깨치미 친구들 칭찬해요. 이제 확실하게 알겠다고요? 그럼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는 놀이를 통해 신나게 공부해 보아요. 놀이 방법을 알아볼까요? 지금부터 친구들과 사실과 의견 구별하는 놀이를 해보아요. 고고! 놀이 잘 해보았나요? 적극적으로 놀이에 참여한 깨치미 친구들 최고예요. 그럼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문제를 풀며 확인해 보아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실제로 있었던 일을 나타내는 문장을 찾아볼까요? 토끼는 풀을 먹습니다. 토끼는 귀엽습니다. 두 문장 중 실제로 있었던 일을 나타내는 문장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토끼는 귀엽습니다는 느낌을 나타내는 문장이므로 실제로 있었던 일은 바로바로 토끼는 풀을 먹습니다 겠죠? 이와 같이 실제로 있었던 일을 무엇이라고 하죠? 그렇죠. 사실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아요. 그림을 보고 대상이나 일에 대한 생각을 나타내는 문장을 찾아볼까요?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것은 즐겁습니다. 두 문장이 있네요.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는 실제로 한 일을 나타내는 문장이므로 자신의 생각을 나타내는 문장은 바로바로 그래요. 자전거를 타는 것은 즐겁습니다. 겠죠? 이와 같이 대상이나 일에 대한 생각을 의견이라고 합니다. 우와, 우리 깨치미 친구들 참 잘했어요. 이번 시간에도 함께 열심히 공부한 깨치미들에게 박수! 그럼 깨치미 친구들 안녕!